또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시축 때 엄청 많이 웃었잖아요. 이 모습을 보고 인간 햇살이 웃는다, 힐링된다, 다양한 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볼까요? 어떠세요? 정말 활짝 핀 꽃처럼 임영웅님이 활짝 웃고 있죠. 이 모습을 보고 또 많은 분들이 힐링된다, 내 주말을 책임져라, 다양한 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참 웃는 모습이 예쁜 게 정말 최고인 것 같습니다. 자, 화제가 되는 게시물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예전 모습입니다. 축구 이제 하는 도중에 앞에 보고 있는데 갑자기 한 어린 꼬마가 와가지고 영웅이 오빠라고 막 말을 해요. 삼촌 삼촌 이렇게 <laughs> 이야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영웅님이 뒤돌아보더니 바로 그냥 아빠 미소 엄청 웃어요. 활짝 웃으면서 손도 잡아주고 끄덕끄덕 대화도 하고 너무너무 또 아름다운 모습이죠. 악수도 해주고 오빠 노래 좋아해? 그랬더니 네. 그랬더니 미스터트롯 다 봤어? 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영웅이 굉장히 또 좋아하는 모습입니다. 또 지금 이런 상황, 요것도 지금 베스트로 올라와 있네요. 여기는 어디일까요? 엘에이 티셔츠 이쁘다, 다양한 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장민호님이 임영웅님한테 옷 이제 가져가라고 선물한 그곳입니다. 그래서 이 장민호님 집 근처가 아닐까 예상을 또 해볼 수가 있죠. 옷을 정말 많이 장민호님 줬네요. 동생에 대한 애정이 좀 느껴지죠. 영웅님 혼자 있는 게 아니라 영탁님도 같이 있습니다. 이곳이 또 어디냐 하면은 남양주 별내동에 있는 카페거리 근처라고 해요. 어, 장민호님도 이제는 서울로 이사 왔겠죠. 방송활동 많이 하니까 또 성공했으니까요. 근데 이렇게 본인도 넉넉한 형편이 아니었는데 영탁이랑 임영웅 동생들 챙겨준다고 또 이렇게 옷을 준 거죠. 아, 정말 탑식스의 우정은 어마어마한 것 같습니다. 또 지금 요거 같은 경우도 영웅님이 축구하고 채널 어디예요? 안녕하세요. 미스터트롯 임영웅입니다 하면서 막 웃는 모습. 어디 채널인지 헷갈려 하는 거죠. 누구 유튜브인지 헷갈려 하는 것 같습니다. 한 팬분은 나 왜 국대 임영웅을 덕질하는 느낌이냐 이런 말을 해요. 얼마 전에 손흥민 선수와 축구하고 지금 축구 영상이 계속 회자가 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임영웅 가수가 아니라 국가대표 덕질하는 느낌이다라고 우스갯소리로 이야기하는 거죠. 또 요거는 이제 임영웅 이모티콘도 지금 화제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 또 요거 아, 손흥민 선수하게 만난 거를 이렇게 딱 짤로 만들어가지고 딱 찍었어요. 야, 이 가운데 축구공 센스 무엇입니까? 영 팬분이 정말 예쁘게 또 만들어 놓았습니다. 씨제이 이엔엠이 이제는 뭐 케이팝을 세계로 앞세우기 위해 총력을 다하는 것 같습니다. 어, 열 개국에서 글로벌 페스티벌을 연다고 발표를 했어요. 월드 케이팝 페스티벌 론칭을 알렸습니다. 이런 상황, 씨제이 이엔엠과 탄젠트 월드 케이팝 페스티벌 론칭 이렇게 나와 있죠. 영상도 나와 있는데 어, 언론이 씨제이를 가리키기를요, 국내 대표 문화기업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씨제이 이엔엠 가리키는 거죠. 또 씨제이의 공연 전문 제작 계열사와 함께 손을 붙잡고 이제 케이팝 페스티벌을 하는 거죠. 케이팝 아티스트와 콘텐츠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서요, 하는 거고요. 또 단순히 이제 케이팝 콘서트는 많지만 이번 이제 이 페스티벌 같은 경우는 관객까지 함께 소통을 하는 그런 컨셉트로 나갑니다. 구월에 싱가포르, 호주, 시월 마카오를 시작해서 내년에는 일본, 홍콩, 베트남, 말레이시아, 미국까지 간다고 합니다. 또 론칭 전에 충남 보령에서 이렇게 쇼케이스 형식으로 또 한번 하는 거예요. 한 여덟 시간 이상의 공연이 열린다고 합니다. 보령이 뭐 에이핑크, 온앤온 다양한 분들 또 오고요. 어, 지금 해외 문화를 전파하려고 굉장히 노력을 하는 거예요. 아티스트 임영웅 같은 경우도 이제 해외 진출을 한다고 직접 시사를 좀 했거든요. 이런 문화를 다 파악하고 있겠죠. 이제는 한국에서뿐만 아니라 해외에서 성공을 해야지만 된다라는 거를 임영웅님 당연히 인지를 하고 있겠죠. 임영웅님이 아직 외국에 큰 인지도는 없는데 하나 장담할 수 있는 거는 임영웅이란 가수는 노래를 매우 잘하기 때문에 해외에서도 무조건 먹힌다. 이거는 포인트 같아요. 다만 이제 어느 나라에서 먼저 어필을 할 것이냐 라고 생각을 하고 그 지금 그 나라 유행에 맞춰 정서에 맞춰서 노래를 발표를 하면은 더욱더 큰 효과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왜 이런 일을 하냐면은 어, 씨제이가 지금 조금 힘들어요. 물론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콘서트 때문에 많은 수익을 확보를 했습니다. 그런데 전체적으로 보면은 힘들다. 왜냐하면은 뭐 코로나 때문에 영화는 뭐 거의 보지도 않았죠, 사람들이. 그래서 언론 이야기하기를 역사적인 수익성 악화로 티비랑 웨이브랑 합병설에 탄력이 지금 나오는 상황이고 이 목표를 조금 하향 조정했다고 해요. 이제는 국내에서 안 된다, 해외로 가야 된다라고 느낀 것 같습니다. 어, 비티에스도 마찬가지죠. 뭐 티엑스티도 마찬가지고요. 뉴진스도 마찬가지고요. 눈여겨볼 게 뭐냐면은 이 하이브의 뉴진스가 예능에 안 나와요. 그래서 이제 일부에서는 웃긴다 얘네 아직 그 신인인데 한국 예능 뭐 유퀴즈 한 번 나오고 거의 안 나왔거든요. 다른 이제 뭐 가수들 블랙핑크도 신인 시절에는 예능 다 나와서 홍보했는데 얘네는 뭐야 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하이브는 뉴진스를 아예 이제 해외에 맞춤형 그룹으로 타겟을 잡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예능에 나와서 이미지 소모를 안 하겠다라고 마음을 정한 것 같습니다. 또 지금 이 씨제이 이엔엠의 비주얼 스튜디오 스튜디오 드래곤 같은 경우도 지금 대표가 사임했어요. 그래서 지금 언론은 씨제이는 뭘 해도 꼬인다라고 <laughs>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지금 뭐 횡령 사건도 있었고요. 어, 그리고 이 스튜디오 드래곤이 작품은 너무너무 잘 만드는데 이 중국의 자본이 조금 기반이 되다 보니까 좀 말이 많아요. 그런 것도 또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또 지금 한아령 때문에 중국 가서 콘서트고 뭐고 아무것도 못해요. 사실 이제 아싸리 미국으로 갈 거 아니면은 중국 시장이 넓기 때문에 이제 거기로 가면 되는데 아직 중국은 이제도 막혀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티스트 임영웅 측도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한 번에 딱 미국으로 진출한다 이런 마인드보다는 차근차근 주변 국가를 협력하면서 미국으로 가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뉴진스는 아예 이제 미국 쪽을 타겟으로 잡는 거죠. 뭐 동남아라던가 뭐 일본 이런 곳에서 대박이 나봤자 이 수입이 얼마 안 되지만 미국 쪽을 한번 잡아놓으면 뭐 돈이 정말 쓸어 담게 되죠. 이런 걸 노리는 것 같습니다. 그 케이팝 시장이 어디까지 통할지 방시혁 대표는 이미 알고 있는 거죠. 투톱으로 꼽힐 수 있는 게 그래서 중국이랑 지금 미국이 가장 수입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각 기획사의 수장들이죠. 뭐 와이지의 양현석, 하이브의 방시혁, 그리고 제이와이피의 박진영, 이제 이런 분들도 다 지금 해외에 진출했습니다. 다 성공했죠. 제이와이피 박진영 같은 경우는 스트레이키즈가 휩쓸고 있잖아요. 또 하이브는 비티에스가 또 해외에서 휩쓸고 있고 지금 티엑스티도 엄청 인기 있습니다. 그리고 와이지 같은 경우는 블랙핑크가 지금 또 다 씹어먹고 있죠. 이제 이런 상황인데 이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거는 바로 이제 아티스트 임영웅의 해외 진출입니다. 물론 뭔가 아이돌이나 댄스 가수가 아니라서 진출하자마자 성공할 건 아니에요. 그거는 알고 있을 것 같은데 임영웅이 기본적으로 노래 실력이 탄탄하단 말이죠. 그래서 자신에게 맞는 곡을 들고서는 해외 진출한다면은 어마어마한 파급력을 일으킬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중소기획사의 물고기 뮤직을 눈여겨볼 수밖에 없어요. 임영웅의 컴백에 항상 귀를 기울일 수밖에 없는 것이고 임영웅 행보도 마찬가지고요. 뭐 오죽하면 방시혁 이제 대표가 그 많은 기자분들, 뭐 해외에서 오신 분도 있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비티에스와 임영웅을 또 함께 걸어다녔겠어요. 뭐 신정훈 대표님과 임영웅도 이 점을 알고 차근차근 또 준비를 하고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가장 베스트는 좀 중국의 한아령이 풀려가지고 이렇게 진출을 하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은데 중국이랑 일본부터 잡는 거죠. 주변 국가부터. 근데 지금 뭐 그럴 기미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어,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지금 현 정권이랑 중국은 이렇게 뭐 친화적인 어떤 그런 사이도 아니기 때문에 당분간은 중국의 한아령은 계속 될 것 같고, 결국은 이제 다른 쪽으로 좀 생각을 해봐야 된다 이건데, 어, 아티스트 임영웅과 신정호 대표님이 이에 맞춰서 지금 또 열심히 전략을 짜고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근데 뭐 당장은 이 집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고, 또 이제 시상식도 그렇고 이제 올해 임영웅님이 음악으로 또 활동을 해야겠죠. 그래서 한국에서 할 이 집 준비에 매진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